천일염을 비롯한 소금의 주요 성분은 염화 나트륨입니다. 나트륨 한 분자와 염소 한 분자가 결합한 매우 간단한 화합물이지만 사람에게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요소인데요. 인간의 혈액 속에는 0.9%의 염분이 함유되어 있어 이 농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특히 나트륨은 체내 수분의 양과 세포의 크기를 조절하고 산소와 영양물질을 세포 내로 이동시키는 등의 신진대사를 가능하게 합니다. 또 근육의 수축과 소화작용, 신경물질 전달과 같은 생존에 필요한 생리 기능에도 필수적인 역할을 담당하고 있죠.
우리 한국산 천일염에다가 열을 가해서 이렇게 하면은 천일염에 없던 새로운 기능이 만들어지더라고요. 그게 바로 항산화 기능이에요. 얘는 그 활성산소도 제거할 수 있고 실제로 섭취하였을 때 그 활성산소 제거 능이 있고 염증 반응도 천일염에 비해서 훨씬 줄여져요. 우리 조상들은 그걸 경험으로서 알아가지고 소금이 필요로 한데 적게 먹어도 문제가 되니까 그러면 소금에 많이 먹으면 또 문제되고 그 소금의 독성이 작은 그 소금, 건강에 좋은 소금에 대한 수요가 전 세계적으로 지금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건 찜질방 불가마가 아닙니다. 뜨거운 불길 속에서 태어난 하얀 결정체, 830도에서 녹여 불순물을 없애고 미네랄을 그대로 지켜낸 소금, 바로 용융소금입니다. 보통 소금은 중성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용융소금은 알칼리성을 띠고 칼슘, 칼륨 같은 미네랄이 풍부해 몸에 이로운 작용을 합니다. 생활의 달인에서 진행된 실험. 정제 소금을 넣으면 소독약 냄새와 함께 붉은색이 그대로 남습니다. 하지만 용융소금을 넣은 컵은 시간이 지날수록 붉은색이 옅어지고 결국 맑은 물로 변했습니다. 알칼리성과 미네랄이 요오드액을 중화시킨 결과죠. 리트머스 시험지로도 알칼리성이 입증됐습니다. 또 얼음 실험에서는 천일염은 물이 생기지만 용융소금은 수분기가 없어 얼음이 잘 녹지 않았죠. 심지어 수박에 뿌리면 단맛이 더 살아납니다. 군인 출신 남편과 평범한 주부였던 아내. 이 부부는 무려 25년 동안 소금 연구만 하며 삶을 바쳤습니다. 마이너스 통장, 굶주림, 사기까지 겪으며도 좋은 소금을 세상에 알리겠다는 신념 하나로 버텼습니다. 이 소금은 결국 세계 미식가 200명이 모인 국제미각협회에서 은상을 받았습니다. 맛과 건강 두 가지를 모두 인정받은 것이지요. 소금은 단순히 짠맛을 내는 조미료가 아닙니다. 불순물을 없애고 미네랄과 알칼리성을 담아낸 소금. 매일 먹는 소금 하나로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닥터한스 용융소금에서 직접 확인해보세요.